요즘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백종원 씨가 대표로 있는 더본코리아가 장터광장이라는 상표를 특허청에 출원했다가 거절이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뉴스에서 많이 이슈가 됐었죠. 자, 장터광장이 왜 특허청에 출원했는데 상표법상 거절이 되었을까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윤형근 변리사라고 합니다. 어, 우리가 뉴스나 여러 가지 이슈상 뭐 지식재산권과 관련된 특허, 상표, 디자인, 저작권과 관련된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우리 백종원 씨 요즘에 너무 이슈가 너무 많죠. 여러 가지 예전에는 뭐 추앙하는 사람들도 있었고, 그러면서 백종원 씨가 뭘 한다고 그러는데 그거를 욕을 하거나 그러면 뭐 여러 가지 뭐 댓글 테러도 있고 뭐 그렇다고 했는데, 최근에 뉴스를 보면 장터광장이라는 우리 예산에서 우리가 이제 백종원 씨가 예산 고향이, 어, 고향이기 때문에 어, 예산에서 여러 가지 사업을 많이 했죠. 근데 그 중에 장터광장에서 여러 가지 뭐 식당을 뭐 운영을 하거나 그쪽에 이제 상인들하고 같이 뭔가 하는 것들 사업을 하고 있었었죠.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뭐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, 하필 최근에 뉴스 나왔었던 게 장터광장을 이제 더본코리아에서 이제 자기네가 이제 권리자가 되기 위해서 출원인이라고 하거든요. 그거를 해서 특허청에 출원했는데 어, 특허청에서는 거절 결정을 하였습니다. 물론 이제 바로 거절 결정되는 건 아니고요. 여러 가지 거절 이유 통지를 맨 처음에 하고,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대응이 없거나 그러면 최종 거절 결정을 확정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출원 자체가 없었던 것으로 보게 되는데, 자, 장터광장 이런 것들은 왜 거절 이유가 나왔고 왜 거절 결정이 됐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이슈상 많이 되는지 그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, 자, 상표법상 자, 어떤 여러 가지 상표라는 거는 브랜드인데, 브랜드는 누군가의 출처 표시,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에 관한 출처 표시를 나타내는 거라면 그 사람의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등록을 시켜주는 겁니다. 그런데 자, 등록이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미 여러 가지 뭐 뉴스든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사용을 통해서 광고를 통해서 알려지게 되면 그 사람이 등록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, 전혀 관련 없는 사람이 상표를 특허청에 출원, 신청을 하게 되면 거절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자, 백종원 씨가 어떤 예산, 우리 그 유명한 데가 장터광장이잖아요. 뭐 국수도 팔고 뭐 여러 가지를 판매하는데, 그 지역에서 어, 판매하는 어떤 그 시장의 어떤 브랜드로서 썼던 게 예산시와 관련이 있게 됩니다. 그렇다면 그 상표 등록을 받, 받기 위한 어떤 권리자나 어떤 그거에 대한 출처 표시는 예산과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예산시랑. 그러면 예산시 또는 뭐 예산시에서 허락한 뭐 상인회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특허청에 출원을 했다면 출원을 신청이라고 하는데 거절 이유가 없었을 겁니다. 그런데 자, 더본코리아는 직접적인 뭐 허락을 받은 것도 아니고, 그 다음에 뭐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죠. 제일 문제가 또 되는 게, 어, 상인회나 어떤 예산시의 어떤 그런 거에 대한 어떤 통보 없이 어, 장터광장이라는 상표를 특허청에 뭐 출원을 했었다는 게 문제가 된 거죠.
그러니까 이제 상인회에서는 이거를 뭐 출원할 수도 있습니다. 나름 보호를 하기 위해서 더본코리아는 이제 다른 사람이 특허청에 출원하거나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미리 어떤 보호 차원에서 했다고는 하지만 상인회에서도 잘 몰랐고, 그 다음에 이제 예산시하고도 어떤 협의가 있었는지 불명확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상표법상 어 정확하게는 상표법 삼십사 조 일 항 십이 호라고 합니다. 어, 누군가의 특정인의 출처 표시로 좀 알려져 있는 상표는 그 특정인만이 상표를 등록받을 수 있고 다른 사람이 출원을 하게 되면 거절시키는데, 자, 백종원 씨가 대표로 있는 더본코리아, 자, 뭐 취지도 좋고 나름 관련성이 있긴 하지만 허락을 받지 않고 출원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삼십사 조 일 항 십이 호로 거절 결정이 됐고, 그다음에 이제 이슈가 되는 부분들은 좀 나름 허락을 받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최소한 출원에 대한 어떤 취지를 밝히고 했었다면 그런 뭐 어떤 목적으로 했는지는 아무도 모르죠. 약간 뭐 심증이 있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운 것 같고요. 하필이면 그런 것들이 어 좀 약간 백종원 씨라든지 더본코리아의 최근 이슈가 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잖아요. 뭐 원산지 표시라든지 뭐 게다가 뭐 최근에 뭐 김재원 피디님의 뭐 여러 가지 뭐 닭꼬치에 대한 여러 가지 분쟁도 있고 막 한데, 그런 것과 같이 맞물려서 이러한 상표에 관련된 부분들이 분쟁이 생기고 또 이런 거절 결정 받을 정도로 했다는 게 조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또 게다가 좀 약간 추가로 말씀드리면, 자, 어, 어, 우리가 만약에 이런 비슷한 관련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, 상표법상 원래 권리자는 당연히 그거를 갖고 가질 필요가 있는 사람이 해야 되는데, 어, 아까 말씀드린 삼십사 조 일 항 십이 호도 문제될 수 있고, 또 실제로 만약에 이게 등록됐다 하더라도 만약에 계약관계에 있거나 그런 사람이 그 원래 권리자가 아닌 사람의 계약관계에 있었다는 걸 안 상태에서 상표 출원을 했다면 삼십사 조 일 항 이십 호라는 규정도 있어서 거절 또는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런 거 예시가, 예를 들면 제가 어떤 회, 뭐 회사나 레스토랑을 잘 차려서 잘 운영을 하고 있는데 나의 직원이 아니면은 뭐 동업자였던 사람이 허락 없이 특허청에 상표 출원을 하게 되면 그거 역시 거절이 됩니다. 자, 상표법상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어, 정말 권리자를 보호하려는 규정들이 많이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어느 나라보다도 상표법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잘 갖춰놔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 장터광장의 사안을 보면서 그런 부분들이 뭐 나름 걸러냈다는 게 또 조금 좀 좋은 어떤 결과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좀 더본코리아 입장에서 더본코리아가 취지는 나름 좋을 수 있었겠지만 그런 어떤 결과를 좀 낳은 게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하여튼 장터광장 관련된 것은 어쨌든 권리보호를 하기 위해서는 예산시나 예산시와 관련된 상인회 또 그런 데에서 특허청에 출원을 해서 어, 등록을 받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백종원 씨가 대표로 있는 더본코리아의 그 장터광장 상표 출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요. 어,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 잘 해결이 되고, 어, 서로 요즘에 뭐 경기도 안 좋고 그다음에 이제 대통령이 바뀌면서 새로운 정부에서 뭔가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모두들 좋은 하여튼 경제 활성화돼서 모두들 좋은 대박도 나고 저도 마찬가지고요. 하여튼 열심히 일을 하면서 하여튼 돈을 쉽게 쉽게 버는 건 아니지겠지만 여러분들이 우리 힘든 시기를 잘 좀 벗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윤형근 변리사였고요. 어, 윤별TV 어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 좋은 콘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